대구 달서경찰서로 부부가 찾아와요. 딸이 독서실에서 공부 좀 하고요. 한 시간 후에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없는 거지, 딸이. 사일이 경과했어요. 문양의 집으로 전화가 한 통 뜨르륵 걸려와요. 거기에 범인으로 보이는 남성이 돈을 준비해.
어, 돈 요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전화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 딱 한마디만 했대요.
그래도 납치 사건이면.
예, 그, 이제 그렇게 하루가 흘러가는데 그 다음날 또 전화가 걸렸어요. 내가요, 청소하다가 쪽지를 하나 주셨어요. 길에서. 쪽지 내용은 아빠 도와주세요. 여기가 완월동이라고 하네요. 완전 생비상이지 이거. 이천육 년 구월 오일 날 화요일 날입니다.
네.
대구 달서경찰서로 문씨 부부가 이제 찾아왔어요. 밤 열두 시경에 딸이 집으로 전화해가지고 어, 나 독서실에서 공부 좀 하고요. 한 시간 후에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공한 시경에 집에 오겠습니다. 그 얘기잖아요. 두 부부는 그냥 어련히 들어와서 자련히 하고 잤던 것 같아.
음, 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없는 거지, 딸이.
안 들어온 거네요.
이제 안 들어온 거죠. 고등학교 저, 저 이 학년 학생인데 얼마나 놀랬겠어요. 문양 같은 경우는 학교 수업 마치면 미술학원을 간대요.
네.
미술학원 딱 끝나면 지하철을 타고 송현역까지 와서 거기서 내려갖고 바로 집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집으로 가는 길에 학교를 지나가는 거예요. 미술학원은 열 시면 끝난대요. 밤 열한 시면 그 하여튼 집에 오는데 어?
네.
그, 그날도 늦게까지 열두 시가 다 될 때까지 전화도 없었고 그러니까 걱정을 하고 있었나 봐, 부모들이.
네.
근데 그때쯤 마침 열두 시경에 밤 열두 시에 전화가 와서 한 시간 더 있다 갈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특별한 일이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안 와 있으니까 경찰이 허겁지겁 와서 신고를 한 거고요. 이 문양 같은 경우는요, 어, 전교에서 일, 이 등 한대요.
아, 그렇죠. 공부도 잘하고 이러니까.
예, 공부 저 일, 이 등 하는 애가 또 미술을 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미술학원을 보내줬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 다음날 그러면 학교를 갔어야지 원칙이잖아.
그렇죠. 지금 워, 이- 아마 구월 사일이 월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응, 예.
그리고 없어진 날이 구월 오일 화요일이니까.
아, 구월 오일이 화요일. 예. 그러니까, 그는, 그러니까 없이 학교도 안 왔다고 그러니까 그냥 그 길로 달서경찰서로 쫓아간 거예요.
그렇죠. 학교에 가야죠.
이게. 갑자기 자정에 한 시간 늦게 간다고 전화를 할 정도고 안 하던 행동이에요.
그렇죠.
어. 그리고 그렇게 늦게 오면서 전화까지 집에 할 이유도 없고, 이거는 그렇다면 바꿔서 얘기하면 자발적으로 가출할 가능성도 없는 거예요. 경찰이 수사에 착수해갖고 동선 파악을 해요. 길목길목마다 씨씨티비는 다 깐 거죠, 경찰이.
네.
갔더니 구월 사일 날 밤 열 시 십팔 분경이에요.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송현역 개찰구를 빠져나가는 문양이 찍혀요. 이거 집에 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또 송현동 일대 씨씨티비를 다 까보는 거예요. 다 깠는데 그 이상은 추적이 불가해요.
네. 아.
개찰구를 나오는 것까지만 나오고 그 이후부터는 행적이 묘연한 거예요. 그럼 두 경우밖에 없죠. 거기서 무슨 가방 속에 담겼다든지 뭐 변장을 했다든지 아니면 누가 납치한 거죠.
뭐 그렇죠.
뭐. 자정에 집으로 전화해서 한 시간 있다 간다고 그랬으니까 그 전화 걸은 위치를 또 찾아가 봤어요. 대천동 공중전화예요. 휴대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중전화를 한 것도 또 이상해서 문양의 휴대폰을 이제 봅니다.
그렇죠. 예.
음, 그랬더니 공중전화 하기 전, 그 열두 시 이전에 이미 송현동에서 내렸을 때 그 이후에 전원이 끊겨요.
네.
오프돼 버려요. 그러면 배터리가 다 방전돼 가지고 어, 공중전화를 이용했을까?
끊어졌나? 예.
어?
뭘 뭘까요?
그런데 그거는 또 말이 안 되는 게, 그럼 스스로 가출하면서 공중전화까지 이동을 해갖고 굳이 그 저 독서실 간다고 거짓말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누군가에 납치돼 가지고 휴대폰 뺏기고 범인의 감시 속에서 공중전화를 했을 가능성.
네.
그렇다면 또 범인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잖아. 납치했으면 그냥 끌고 가면 그만이지.
그렇죠.
후퇴요. 너 내려서 공중전화 내려주면서 여기서 너네 집으로 독서실 가서 한 시간 더 있다 간다고 전화해 하고 뭐 시킬 것도 없단 말이야. 경찰이 다 답답한 거예요, 이거. 문양의 신상 정보를 담은 실종 수배 전단을 만들어서 배포를 해요. 그리고 기다리는데 유력한 제보는 하나도 안 들어와요. 진척도 없고 한 사 일이 경과했어요.
네.
구월 팔일 금요일 날입니다.
네.
어, 오후 네 시 이십사 분경에 문양의 집으로 전화가 한 통 뜨르르 걸려와요.
오 네.
네 시 이십사 분에.
네.
거기에 범인으로 보이는 남성이 아버지가 전화를 받았는데 돈을 준비해.
어 돈 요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전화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 딱 한마디만 했대요. 그 전화를 걸은 장소는 서울역에 있는 공중전화예요. 이 정도가 되면 일단은 금품 강취 목적의 납치죠.
네. 치.
완전 생비상이지 이거.
그죠. 납치 사건이면.
예, 그, 이제 그렇게 하루가 흘러가는데 그 다음 날 또 전화가 걸렸어요. 그 다음 날은 부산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청소부인데 환경미화원이죠.
뭐 예. 네.
그러니까 그때 저 청, 이 사람이 한다는 얘기가 내가요 청소하다가 쪽지를 하나 주셨어요.
네.
길에서. 쪽지 내용을 보니까요 전화번호가 적혀있고 당신 전화번호가 집 전화가 적혀있고 쪽지 내용은 아빠 도와주세요.
네. 네.
여기가 완월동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빠 나 완월동에 있으니까 아빠 좀 나와서 찾아가 주세요. 이, 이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저, 저, 게 적혀 있다는 얘기만 청소부가 하고 다른 질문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전화 딱 끊어요.
네.
경찰이 야 그러면 그 전화는 어디서 걸리면 또 역추적하죠.
예.
거기는 부산 서구 지역에 있는 공중전화예요. 아, 이게 환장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서는 이 범인이 서울 갔다 지금 부산 간 거야. 얘가 지금 완월동으로 팔려간 거야. 천구백십이 년 부산 서구 충무동에 생긴 부산의 대표적인 유곽.
아, 그런 거리예요?
에, 그 이제 이를테면 사창가, 윤락가입니다.
음. 집
아빠 살려주세요. 여기가 완월동이라고 하네요 하는 쪽지를 청소한다는 사람이 불러줬을 때 그걸 전화를 받은 아버지의 심정이 어땠을까? 구월 팔일부터 시작해갖고 구월 십삼일까지 길기도 해요.
예?
구월 십삼일까지 하루에 한 번꼴로 계속돼요. 그런데 이게 또 특별한 게 음성이 지역마다 음성 그 들려오는 목소리 있잖아요.
네.
서울, 부산, 뭐 또 뭐 대구도 있었고 여러 군데 있는 데서 할 때마다 음성이 다 달라요.
어디
그럼 범인이 대, 대체 대가리 숫자가 몇, 몇 개예요?
그럼 여 여러 명이란 소리예요?
구월 팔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하루에 한 번꼴로 계속 전화가 오는데 지역은 각각 다르고 전화 거는 놈도 각각 달라.
유동성 살리게 하려고.
어떤 목적인지 이게 살아 팔아먹으려고 인신매매인지 수사에 혼선이 오기 시작했고, 어찌됐건 그나마 유일하게 했던 거는 돈 준비해.
네. 네.
그 말 한마디 경찰 입장에서는 금품 요구 납치로 봐버린 거예요 그냥. 근데 또 저 구월 팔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걸려온 전화를 전부 다 또 분석을 이제 요구 저 그 해보니까 금품을 노린다고 보기에도 너무 전화가 단발적이야. 그럼 금품 목적이 아니라면 어떤 걸까?
네.
유일하게 성범죄 목적인 거죠.
성범죄.
공통 키워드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네.
일단 납치죠.
네.
자, 미성년자죠.
어, 그렇죠. 예.
자, 성범죄자를 한번 넣어봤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대구 지역의 전과자, 최근에 출소한 사람 그 전부 다 찾아서 그걸 추려보는 거예요.
네.
이런 상태에서 구월 십삼일 날 실종 구 일째죠.
네.
전화가 걸려온 오 일째 되는 날, 그거를 이제 추적을 또 했어요.
네.
구월 십삼일 날 실종 구 일째 되는 날 걸려온 그 이제 공중전화를 딱 봤더니 그게 부산 서구청 민원실이야.
예. 공공기관이니까 씨씨티비 있을 거잖아요.
씨씨티비 있습니다. 봤더니 체크무늬 상의를 입고 있는데 이 씨씨티비 영상이 선명하지는 않지만 외, 저 외곽 윤곽은 나잖아요.
네.
그 대조를 시작한 거예요.
네.
그랬더니 에, 저, 저, 이 범죄 사실이 이런 놈이 하나 있어요. 이천일 년 십일월 달에 대구 시내에서 여중생을 납치해가지고 강간을 해서 삼 년 동안 수감 생활을 마치고, 그래서 이천오 년도 구월 달에 출소한 김수길이 모습이 비슷해요.
네. 네.
그래서 잽싸게 김수길이 휴대폰 위치 추적을 들어가요.
어, 네.
어, 그랬더니 그 저 협박 전화를 하던 그 같은 시간대 그 위치에 있었던 게 맞아요. 그래서 김수길이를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을 하는 겁니다. 대구 지역의 이 동종수법 전과자, 그 다음에 최근에 교도소에서 나온 성범죄자, 이거 추린 것만 해도 구백 몇 명이 넘었다니까.
그거 한 사람 한 사람 다 또 댕기면서 주민등록 등본이라고 그러죠.
대중. 네.
그거 다 떼어서 그 다음에 비교적 최근 사진 다 뽑고, 그 다음에 그들이 휴대폰 통화 그들의 에, 위치 추적도 다 뽑고, 이만큼의 서류가.
사진. 위치. 예.
그렇게 해서 김수길이를 특정을 했던 겁니다.
와.
특정이 됐으니까 김수길이 위치 추적은 되잖아.
예.
요 새끼 움직이는 동선이 나오니까 십삼 일 날 오후에 대구광역시 남구 서부 정류장 인근에서 오십 세 김수길이를 검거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이 사건 이제 전모를 보면서, 아, 나 이 전모를 추적하면서 너무 속상해가지고요.
아유. 예.
이천육 년으로 돌아갑니다. 구월 사일 날 아이가 없어지는 날 월요일입니다.
그날.
밤 열 시경이에요.
네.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 소재 모 여자고등학교 학교 그 주변에서 흰색 티코 승용차를 타고 어슬렁거려. 이 새끼가, 김수길이가. 이 새끼가 밤 열 시경에 거기 지나가는 여, 여학생들한테 야, 어디 어디 여고가 어디냐 뻔히 알면서 물어보고, 야, 너 어디 어디 여고 학생이냐?
예. 예.
야, 윤리 선생님 저 사고를 당했는데 야, 같이 좀 가주면 안 되냐?
예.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한 거예요. 이런 말을 하면서 이제 지가 세워놨던 그 티코차에다가 태우려고 시도를 했는데 요즘 여학생들이 약잖아요.
태우려고?
세 명이 아이, 뭔 소리야 하고 다 실패했어요.
그럼요.
근데 얘가 학부형인 것처럼 하면서 학교에 전화해갖고 윤리 선생님 이름을 알아냈어. 그러다가 그 저 열 시 좀 넘어서 미술학원 마치고 집으로 가던 문양이 이제 그, 그, 그 학교 골목 그 인근으로 이제 내려서 전철에서 내려서 걸어갈 때 그 문양한테 똑같이 시도를 한 거예요.
예. 네. 네.
윤리 선생님이 교통사고로 다쳤는데 네가 좀 도와주면 안 되냐 하고, 어?
예. 아유, 문양이 착해요.
그 시도를 한 거고, 그러니까 문양이 덜커덕 그 티코에 타버린 거예요. 딱 차에 타자마자 바로 칼로 위협하면서 꼼짝 마 한 거고, 끌고 가서 이 새끼가 공중전화에서 전화 걸게 한 거예요.
아유.
바로 신고 못 들어가게 자발적인 것처럼 만들려고, 시간 벌으려고.
아요. 네.
지금 이거를 보면서 이 사건 수사는 얘가 하, 학교 가서 없어진 여고생이잖아요.
네.
그러면 적어도 학교에 가서, 학교에 가서 어, 학교에서 탐문 같은 거를 했었으면 이렇게 납치 시도가 세 명이나 있었으면 얘들 입에서 뭔가 나왔을 거 아니야.
네. 좀 확인을 있었다는 거를.
흰색 티코고 나오고 어떻게 생긴 아저씨가 어쩌고 저쩌고. 이거를 초창기에 안 했던 게 저는 굉장히 아쉬워요.
맞네요.
학교에서 숨, 저 몇백 미터밖에 안 떨어진 곳에 김수길이가 살고 있었는데 그거 안 했다는 것도 저는 좀, 좀 아쉽고요. 이 새끼가 문양을 태우고 대구 달서구 대천동에 위치한 옛날에 옛 비상활주로가 있었다고 그래요.
네.
그 비상활주로로 이놈을 차, 차를 끌고 간 거예요, 이 새끼가.
네.
그래서 문양을 위협해가지고 성폭행을 시도하다가 같은 장소 그 활주로에서 여중생 그 살고 나왔잖아요.
네.
가만히 생각하니까 요, 요 새끼가 지가 생각한 거야.
한 거예요?
야, 이거 여기서 하면 그게 떠올라서 범행 장소를 달성군으로 이동을 해요.
걸리겠구나.
그리고 이제 그때 살려줘서 그 여중생을 살려줘서 지가 교도소 갔다 왔다고 생각했어요, 이 새끼가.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죽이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이놈이 달성군 가창면 백년사 부근 야산으로 끌고 와서 성폭행을 합니다.
에휴.
그때 성폭행을 당하고 나서 문양이 살려주는 거죠 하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어요.
애원했어요.
그 문양의 옷을 저 가지고 옷하고 입을 막아서 비구폐색 질식하게 해서 살해를 합니다. 죽인 다음에 시신을 또 옮깁니다. 성폭행 장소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산정 중턱까지 또 옮겨요. 그 다음에 나뭇잎 같은 걸로 대충 덮어서 유기를 했다가 다음날 육 일날 아침 아홉 시 다시 산으로 갑니다. 시신의 중요 부위를 칼로 도려냅니다. 중요 부위를 도려낸 이유에 대해서 경찰이 질문하니까 상, 그 상처, 칼집을 내놔야지 시신이 빨리 부패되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순전히 거짓말입니다. 그건. 정액이나 성기 부위에서는 정, 정액이 나오는 거, 디엔에이.
뭐 타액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뭐 여성의 중요 부위 이런 데서는 타액, 침 이런 게 나올까봐 이 새끼가 두려워서 그 부분만 도려낸 거예요.
체액, 예. 예, 예.
그리고는 이 새끼 시신 저 중요 부위 다 저 드러내고 난 다음에 시신은 땅을 좀 깊이 파서 묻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수사에 혼선을 주려고 금품을 노린, 그러니까 납치범으로 위장하려고 서울역까지 부지런히 가요.
네.
서울역 근처에서 협박 전화하고 다시 부산으로 가서 어 전화를 하는데 그 전화도 이 새끼가 한 거예요. 쪽지가 완월동에 있다고 써있네요 하는 거 이 새끼가 한 거예요.
지가 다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전화 계속 걸렸었잖아요. 목소리가 제각각 달랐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노숙자 시켰어요.
네.
김수길이 이 새끼는 천구백칠십삼 년 당시에 열여섯 살 때 강도미수죄로 소년교도소에 복역을 했대요.
네.
그리고 스물여덟 살이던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성폭행을 포함한 폭행죄로, 폭행죄로 복역을 한 거고요. 이천일 년 십일월 달에 그 한겨울이 그 이번 범행 장소하고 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진 그, 그, 그 여고 인근에서 여중생을 선생님이 교통사고 났다고.
네.
어, 같은 수법으로 윤해서 그 선생님을 도우려는 그 여중생의 순수한 마음을 이용한 거죠.
똑같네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 여고생을 비상활주로까지 데리고 가서 거기서 성폭행해가지고, 어, 그걸로 인해서 삼 년형 선고받고 이제 이천오 년 구월 달에 출소를 했던 거란 말이에요.
아까 거기요.
재판이 있는데요. 사형 구형했어요. 검찰이 당연히.
예.
사형을 구형했는데 재판부에서는 반성하는 점,
어.
그 다음에 출소 후에 성실하게 살았다는 점을 감안해서 무기징역으로 끝났습니다. 이 새끼 그 조사하는 과정에서요, 형사한테 뭐, 마, 바로 뭐 대뜸 말 놓고 반말했대요. 반성이라고는 십 원어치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이 미친 인간이 현장 검증 때 막 또 쇼했잖아요.
음. 생쇼 많이 했죠. 이.
막걸리 달라고 하면서 용서 빌고 싶다 했, 해서 실제로 구해다 줬다고, 예, 그랬더니,
예, 예, 예. 아, 그거, 예. 구해다 줬어요. 어, 지금이라도 내가 현장 검증하면서 어, 문양한테 내가 잘못을 사죄하고 그런다고 막걸리 사다 달라고 그래서 사다 줬더니 그걸 어, 부어놓고 두 잔 부어놓고 대성통곡을 해서 형사들이 어, 이 새끼 그러고 이렇게 얼굴을 보니까 눈가에서 눈물 한 방울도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예. 절, 예. 반성하나? 예.
화도 많이 나고 어, 너무 좀 힘들었던 그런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또 아픈 그 과거를 저희가 다시 꺼낸 것 같아서 정말 죄송스럽고요. 문양의 명복을 빌면서 어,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네.